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영탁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영탁씨의 공식 팬카페인 영탁이 딱이야의 오픈 채팅방 영탁 1등 만들기 소속 팬분들이 기부를 실천해 화제입니다. 앞서 대구 영일만 팬분들은 영탁씨의 생일인 5월 13일을 기념해 매달 13일마다 지역사회단체에 기부를 실천해오고 있는데요. 당시 대구 영일만 팬분들은 대구 SOS 어린이 마을에 과자와 아이스크림 등 총 11박스를 기부를 했었습니다. 더불어 6월 13일에는 대구 의료원에 음료 10박스를 기부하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11일 영탁씨의 공식 팬카페인 영탁이 딱이야의 오픈 채팅방 대구 영일만 소속 팬분들이 대구 SOS 어린이 마을을 찾아 세제 4박스, 섬유유연제 6박스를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이에 관하여 영일만 소속 팬분들은 작은 정성이지만 필요한 곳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며 가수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아 매달 꾸준한 기부를 하도록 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영탁씨의 팬분들의 선행은 정말 이것뿐만이 아니죠. 정말 많은 팬분들이 몸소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말 그 가수의 그 팬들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탁씨가 과거 뮤지컬 배우로 활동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자, 아실 만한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요. 지난 12일 오후 2시 6분에는 TBS FM 라디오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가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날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는 영탁씨가 고정 출연하고 있는 음악반점 코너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영탁씨는 작년에 고향인 안동에서 왕의 나라 3태사라는 뮤지컬을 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에 청취자분의 신청곡으로 임상아 씨의 뮤지컬을 들은 DJ 최일구 씨는 영탁씨에게 뮤지컬 제의는 없었냐? 라는 질문을 건넸는데요. 이에 영탁씨는 나는 왕건 역할이었다며 뮤지컬 속 대사 한 소절을 읊었습니다. 이후 DJ 최일구 씨는 사극 연기를 보여준 영탁씨에게 뮤지컬은 연기, 노래, 춤 다 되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며 영탁이 딱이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렇죠. 영탁씨가 딱입니다. 연기, 노래, 춤 다 되는 것은 정말 딱 영탁씨죠. 이에 영탁씨는 감사하다며 좋은 기회가 있으면 뮤지컬 무대에 꼭 다시 한번 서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영탁씨는 고향인 안동에서 닭과 오리를 100마리 넘게 키웠던 어린 시절을 추억하기도 했는데요. 영탁씨는 막 눈뜨기 시작할 때 데려와 내가 엄마 아빠인 줄 알았다라며 하루는 오리 50마리가 다 사라졌더라. 날 짐승들이 잡아먹었나 했는데 1년이 지나니 애들이 다시 돌아왔다. 알고 보니 그 오리들이 청둥오리였다 라고 그 이야기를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제일 마음에 드는 자작곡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영탁씨는 자작곡 중에 어떤 곡이 가장 마음에 드느냐라는 질문에 지금 나와 있는 곡들 중에는 장민호 형이 부른 일십 안일십이 제일 마음에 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영탁씨는 사람과의 소통법에 대한 화제에 대해서 먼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리액션을 잘해준다라고 자신의 소통 팁을 공개했습니다. 이어 영탁씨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상대방이 민망하지 않을 정도로 정성껏 리액션을 해주면 그들도 역시 제가 말할 때 웃으면서 받아주고 리액션을 잘해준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정말 팁 감사하네요. 이에 DJ 최일구씨와 박슬기씨는 영탁씨의 소통 팁에 폭풍 공감하며 소통 전문가 영탁씨의 강의였다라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자, 한편 현재 미스터 피자의 새 모델 정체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스터 피자, 정말 피자계에서 유명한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지난 11일 미스터 피자 측에서는 SNS를 통해 30주년 기념 신제품과 새로운 모델을 예고를 했는데요. 더불어 새 모델은 총 3명이라고 합니다. 미스터 피자 측에서는 실루엣만 담긴 사진을 공개하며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해당 내용이 담긴 SNS를 접한 네티즌들은 모델 정체를 유추하기도 했는데요. SNS에서는 많은 이들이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아니냐라고 추측하기 시작하며 영탁씨와 이찬원씨 그리고 장민호씨 등을 언급했습니다. 여러분들 실루엣 보시면은 이거는 정말 100%입니다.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영탁씨 100%입니다. 예. 세 개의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저도 실루엣을 딱 보니까 영탁씨와 이찬원씨와 장민호씨 누가 봐도 이 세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리 축하드려도 되는 부분일까요? 아, 네. 정확하게 확실하게 공개가 됐을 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영탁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